그죠?
네.
탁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떡밥을 3개 해보고 한번 해봤더니.
오, 오, 아싸! 지났습니다. 오, 왔어, 좋아, 좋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네. 아, 아홉 직급 붕어입니다. 거의 월척급 붕어죠. 네. 안녕하십니까, 내일은 낚시왕입니다. 네, 오늘 모처럼 올해 처음으로 강화도에 있는 외포리 수로에 왔습니다. 3월 초반이고 상당히 이른 시간인데요. 예전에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일단은 바닐라 5분 글루텐을 개고요. 두 바늘 채비인데요. 갈아 만든 새우 짝밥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면서는 자동차에 온도계가 나오잖아요. 오늘 되게 따뜻할 줄 알았는데 새벽 기온이 막 이 강화도 쪽 넘어오면서 영하 2도 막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설마 또 얼음 온 건 아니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잠깐의 영하 2도 갖고는 얼음이 안 얼죠. 오, 오, 아싸! 지났습니다. 오, 왔어, 왔어. 오, 오, 아싸! 지났습니다. 오, 왔어, 좋아, 좋아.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와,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아이, 감았다. 아, 근데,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 감았는데 풀어졌다. 다행이다. 예. 와. 우와. 월척, 월척, 월척. 이야. 힘도 엄청 좋고 씨알이 좀 되거든요. 갈아 만든 새우 먹었네. 갈아 만든 새우를 먹구나. 아홉 치네. 네, 외포리 수로에서 나와. 네. 아, 아홉 직급 붕어입니다. 거의 월척급 붕어죠. 네. 아, 좋습니다. 와, 씨알 좋아. 씨알 좋아.
네, 2.5칸에서 9시 그 붕어가 나왔는데요. 이거 하나로 그치면 안 되죠. 쭉 올라가서 뱉지 않고 가지고 이렇게 가는 입질로. 네. 메다 50 정도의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입니다. 18, 23, 25 이렇게 세대로 저 나름대로 다대편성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형님!
나와요?
한 마리.
저 건너서 보니까 그 누군가 했네, 야.
아,
공면수 그러니까.
네. 오, 잡았다.
꺼봐, 내가 그러잖아. 그걸 알잖아. 그지?
아, 씨.
깔짝해.
아, 그러니까. 아, 이거네. 아,
난 왜 풀 있는데 어떻게?
참붕어구만.
거기서 두 마리 잡았나?
아,
두 있는데.
이런 게 나오면 안 되는데.
그거는 그거 그래. 플로리 저수지 있지?
예.
거기도 잘 나와.
어. 아, 이것도 그놈인가 보다. 아, 씨. 2527대랑 선대기 걸쳐 놓았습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간 10시 30분입니다. 아, 이제 좀 조바심이 나는데요. 이런 것들이 마자나 모래무지과 물고기인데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3분입니다. 아, 오자마자 잡았다. 이거 오자마자
이것이 왔는데.
8시요.
맞아, 그때가 제일 입질 잘해.
또 잡았다. 자, 계속 지금 입질을 계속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입질을 해서 걸리진 않고 헛챔질을 계속 했는데 지금 다행히 턱에 걸려가지고 나왔는데 요놈 때문에 좀 만만치 않습니다.
그죠?
네. 아, 좋습니다.
떡밥에 나오네요.
네, 저도 떡밥으로 잡았어요.
지렁이를 껴봤는데 까딱도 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떡밥을 3개 해보고 한번 해봤더니.
네. 아니, 저는 처음에 한 마리 잡은 다음에 오자마자 잡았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대박이다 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 찌를 계속 건드리는데 요만한 거 있죠, 요만한 거.
<laughs> 네.
요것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요것만.
오.
걔네들이 계속 찌를 건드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지금 나도 찌가 몇 번 건드리더라고.
그러니까 붕어는 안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쑥 끝까지 끌고 가든지 끝까지 올리든지 이렇게 하는데 살짝 올렸다가 살짝 내려갔다가, 맞죠, 맞죠.
예, 예, 예. 올리든지, 예. 예, 예. 그게, 아, 그렇구나.
그게 걔네들이에요. 어우, 방금 찌올림이 멋졌는데 왜 안 나왔을까? 지금 12시 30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낚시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외포리수로에서 초반에 한 수 나와서 오늘 좀 많이 걸어낼 줄 알았는데 그 이후로는 잡어들 입질 외에는 이렇다 할 입질이 없었습니다. 3월 초니까 오늘보다는 다음 주, 다음 주보다는 그 다음 주가 더욱 좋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도 채비 연결하고 찌 맞추고 다시 물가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강화도에서 붕어가 조금씩 얼굴을 비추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네.
그나마 나 그만해. 경험인데 거기 그동안 5만 원짜리 거기 가.